안녕하십니까. 네, 남기성입니다. 초등학생들이 보는 그 그림책에서 배우는 상식들. 오늘은 타임캡슐 세계 역사, 음, 고대 그리스 에게해에 꽃핀 해안 문명 편을 좀 말씀을 올려드릴까 합니다. 어, 사실 뭐 그 고대 그리스를 저희들이 이 그림책 한 권으로 이야기할 정도의 어떤 그 역사는 아니죠. 어마어마하죠. 사실 그리스라는 나라는 대단한 어, 서양의 어떤, 어떻게 보면 서양 문명의 가장 큰 근원 뿌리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들 그 그리스 하면 무엇이 생각납니까? 네, 뭐 저희들 잘 알고 있는 그리스 신화, 그리고 또 이솝우화, 그리고 저희들 뭐 축제, 지구촌의 축제인 올림픽, 그리고 고대 아테네의 민주정치, 스파르타식 교육, 철학자들 중에서 뭐 소크라테스 이런 정도가 많이 떠오르실 겁니다. 하지만 실제 그리스는 산이 많고 땅이 기름지지 않아서 예로부터 그리스 앞에 있는 에게해, 에게해가 소중한 생활의 터전이었다고 합니다. 그리스 사람들에게 그 에게해는 장애물이 아니라 넓은 세계로 나가는 길이었다고 그러고요. 이 그리스 사람들이 이집트와 페니키아 같은 나라의 우수한 문물을 받아들여서 자기만의 독특한 문화를 만들었다고 그러죠. 사실 그리스 문명의 가장 시발점, 그리스 문명의 가장 시발점 문명의 새벽은 크레타문명, 미케네문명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는데요. 사실 실제적으로 아테네가 에게해를 손아귀에 넣으면서 민주정치를 발전시켜 나갔던 기원전 육, 오 세기 무렵에 인도에서는 불교가, 그리고 중국에서는 유가사상을 비롯한 제자백가의 사상이 꽃피고 있었던 그런 시기입니다. 그런 시기입니다. 이 그리스 문명을 사실은 이끌어갔던 사람들은 뭐 우리가 독자적으로 잘 알고 계시는 철학자들, 뭐 플라톤, 그리고 알렉산드로스의 스승이었던 아리스토텔레스, 대표적인 두 철학자를 알 수가 있고요. 그럼 이 그리스 문명의 가장 시발점인 시작점은 기원전 이천 년경이었던 크레타 섬을 중심으로 하는 해양 문명, 즉 크레타문명이 활짝 꽃을 피게 되죠. 어, 에게해에서 발생한 고대 문명들을 보면 음, 남쪽, 지금의 이제 남쪽에 되죠. 그 해양 섬들, 여러 섬들이 있었던 그 크노소스를 기발점을 시발점으로 한 크레타문명이 있고요.
그리고 그 위쪽으로는 음, 테베를 기점으로 해서 미케네 문명이 있었고, 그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트로이 문명, 이 세 개의 문명이 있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사실 에게 최초의 문명이었던 크레타 문명은 기원전 삼천 년쯤에 시작되어서 기원전 이천 년쯤에 꽃을 피우게 되는데요. 처음에는 석기를 사용했지만 점점 청동기를, 청동기를 그렇게 사용하게 되죠. 크레타 문명이 정말 얼마나 많이 발달이 되었었는지 이 발견된 왕궁터, 크노소스 왕궁터에 가보면 사면의 길이가 각각 백칠십 미터가 넘는 큰 왕궁터, 그리고 이 크노소스 왕궁의 이 프레스코 벽화들이 지금도, 지금도 발견이 되었었습니다. 어마어마한 문명이 있다고 그러죠. 그래서 이 에게해의 주도권을 제일 먼저 잡았던 곳은 사실 크레타, 크레타 문명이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 크레타 문명이 또 나라가 영구히 지속적으로 가나요? 아니죠. 바로 위에 있던 미케네, 그리스 본토에 있는 미케네 문명에 또 멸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미케네 문명은 사실 크레타 문명의 영향을 받아서 이 크레타 문명이 무너진 후에는 그리스와 에게해를 이끄는 독자적인 문명으로 발전을 하게 되죠. 그래서 독자적인 문명으로 발전하는 곳이 이 미케네 문명이게 되는데요. 이 미케네 문명 바로 앞에는 트로이가 있었어요. 이 트로이 문명을 이 흑해의 연안으로 쭉 이 힘을 뻗어가야 되는데 이 트로이가 길을 트주지를 않는 거죠. 그래서 사실 우리가 알고 있는 호메로스에 쓴 일리아스에서는 사실 실제적으로 트로이의 왕자 파리스가 스파르타의 아름다운 여성 헬레네를 데리고 트로이로 달아나 버리면서 트로이 전쟁이 실제적으로 발발을 했다고 그러는데, 실제 이 미케네 문명에 있는 어, 사람들이 흑해 연안으로 그리스 왕국의 힘을 뻗어가기 위해서는 이 트로이 전쟁을 일으키지 않으면 안 되었다고 그러죠. 그래서 사실 실제로 트로이 전쟁의 실제는 흑해에 이르는 교역로를 차지하기 위한 싸움이었을 것이라 그렇게 많이들 이야기합니다. 이야기합니다. 자, 이렇게 크레타 문명에 이어서 이제 미케네 문명이 본격적으로 어, 하지만 미케네 문명도 결국에는 기원전 천이백 년쯤, 즉 북쪽에 있는 도리아인들이 침입을 하면서 기원전 천백 년쯤에 멸망을 하게 됩니다. 기원전 삼천에 시작했던 크레타 문명이 멸망을 하고, 그리고 그 이후에 미케네 문명이 멸망을 하게 되면서 이 미케네 문명을 멸망시켰던 도리아인들이 이 외부의 침입이 이렇게 잦다 보니까 자기들은 방어벽을 쌓게 되는 거죠. 하나의 작은 도시과 성벽을 쌓아서 높은 지대에 신전을 만들고 제사를 만들고 언덕에다가 이런 성채를 만들게 되는데, 이것이 이런 도시국가가 저희들이 잘 알고 있는 뭡니까? 네, 폴리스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폴리스가 여러 섬들의, 에게 여러 섬들의 폴리스들이 생겨나게 되죠. 외적의 침입을 막기 위해서 생겨났지만 이게 또 사람들이 결국에는 많이 몰려들다 보니까 이 폴리스가 정치와 경제와 종교의 중심 도시로 그렇게 발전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발칸반도 남쪽에 아테네, 스파르타, 코린토스, 밀레투스, 에페수스 등 기원전 오 세기에만 해도 거의 오백 개가 넘는 폴리스가 등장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폴리스들이 결국에는 이 오백 개가 넘는 폴리스들이 싸움을 하는 게 아니라 서로 동맹을 맺고 사 년에 한 번씩 올림피아에 모여 올림피아 제전을 열면서 같은 민족임을 확인했다고 그러죠. 그게 이게 결국 저희들이 알고 있는 올림픽의 시발점이다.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그리스에 있는 크레타 문명, 그리고 미케네 문명, 그리고 미케네 문명이 멸망을 하고 나서 폴리스, 폴리스가 탄생하는 과정까지 여러분들께 이 초등생이 보는 그림책에서 말씀을 올려드렸습니다. 이 그리스 문명을 어떻게 이 뭐 조그만 <laughs> 그림책에서 다 알 수 있겠습니까만은, 그래도 저도 이 책을 보면서 아, 크레타 문명 한번 되새겨 봤고요. 미케네 문명도 한번 되새겨 보면서 아, 폴리스, 폴리스라는 단어도 한번 회상을 해보았습니다. 다음 편에서 또 설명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